현역가왕 박서진의 놀라운 역전극과 환희의 겸손한 태도. 뜨거운 한판 승부. 현역가왕 시즌2, 그 어느 때보다 뜨겁고 치열한 대결이 펼쳐졌다. 그 중심에는 환희와 박서진이라는 두 스타가 있었다. 한쪽은 명성과 경험을 자랑하는 트로트의 아이콘, 또 한쪽은 신선하고 진정성 넘치는 무대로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유망한 스타. 두 사람의 대결은 단순한 음악의 경연을 넘어서 각자의 음악적 세계관과 철학을 보여주는 순간이었고, 그 속에서 일어난 반전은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환희의 압도적인 존재감. 환희는 오랜 시간 동안 트로트의 최전선에서 활약해온 아티스트로 그의 경력만큼이나 무대에서 보여주는 완벽한 가창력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다. 이번 현역가왕에서도 그는 우승 후보로 가장 큰 기대를 받으며 등장했다. 그의 선택한 곡은 끝없을 것 같아라는 깊은 감정과 높은 기술을 요구하는 곡이었다. 환희는 이 곡을 부르면서 그만의 감정선을 섬세하게 표현했고, 관객들은 그의 노래에 깊이 몰입했다. 하지만 그와 함께한 심사위원들의 반응은 미묘했다. 환희의 무대는 너무 안전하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평가를 받았다. 이는 그의 강력한 경력이 오히려 그에게 부담이 되었던 순간이었다. 환희는 기량과 노련미로 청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지만 오랜 시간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자리잡은 그가 더 이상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지 않으면 점차 그 매력이 희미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있었다. 환희의 능력을 의심하는 이는 없었지만 그의 무대는 기대 이상의 도전적이지 않다는 평을 받으며 한계에 부딪힌 듯한 인상을 남겼다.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환희가 과연 다음 라운드에서 변화를 시도할 수 있을지에 대한 의문이 생겼다. 박서진, 신선한 바람을 일으키다. 그와 반대로 박서진은 전혀 다른 분위기로 무대에 올랐다. 그의 선택은 그녀의 곁에서라는 감성적이고 담백한 곡이었다. 이 곡은 화려한 기교나 무대 장치 없이 오직 박서진의 목소리와 감정만으로 관객과 소통해야 하는 어려운 곡이다. 하지만 박서진은 첫 소절부터 자신만의 색깔을 드러내며 그가 가진 감성을 한껏 발산했다. 그의 목소리는 그저 노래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관객에게 속삭이듯 마음을 전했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때 무대 위에서의 기술적인 연출이나 화려함은 필요 없었고 오히려 그가 전하는 메시지와 감정이 더 큰 울림을 주었다.
박서진의 무대는 단순히 기술적인 완성도가 뛰어난 것만이 아니라 그의 진심이 그대로 전달되는 순간이었다. 그의 소박하고 진지한 태도는 청중과 심사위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가 전하는 음악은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였으며 그는 그 모든 감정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풀어냈다. 심사위원들은 박서진의 무대가 주는 신선한 감동에 깊이 감명받았고 그가 앞으로 어떤 아티스트로 성장할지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다. 박서진의 역전극. 그리고 드디어 맞이한 대망의 순간, 결과 발표의 시간. 그동안 박서진은 우승 후보로 큰 기대를 받지 못했다. 하지만 그의 무대는 예상 밖의 반전을 일으켰다. 환희가 거침없는 무대에서 안정감을 보여줬다면 박서진은 그 누구보다 진솔하고 감성적인 무대로 관객들을 사로잡았다. 그의 노래가 끝난 후 공연장에서는 잠시 침묵이 흘렀고 곧이어 뜨거운 박수갈채가 쏟아졌다. 그 순간 박서진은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새로운 트로트의 주인공으로 떠오른 것이다. 박서진의 역전극은 단순히 결과를 바꾼 것이 아니라 음악에서 진정성과 소박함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질 수 있는지를 입증한 순간이었다. 많은 팬들이 그가 무대에서 보여준 진정성과 감성에 감동을 받았고 SNS와 각종 커뮤니티에서는 박서진의 기적이라며 그의 노래에 대한 칭찬이 쏟아졌다. 그리고 박서진은 그 모든 찬사를 겸허히 받아들이며 자신의 무대가 단순한 기술이나 기교가 아닌 진심을 담은 것임을 강조했다. 환희의 겸손한 태도. 박서진의 승리 후 환희는 당연히 실망감을 느꼈을 것이다. 하지만 그의 태도는 정말 프로페셔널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박서진과 악수를 나누었고 상대를 진심으로 축하했다. 환희는 자신의 패배를 인정하면서도 그의 태도에서 예술가로서의 진지함과 겸손함을 보여주었다. 이 모습은 단순히 경쟁에서 이기고 지는 것을 넘어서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품격을 보여준 순간이었다. 환희의 겸손한 태도는 그가 트로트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은 이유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만들었다. 그는 승리나 패배에 관계없이 항상 예술을 존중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무대에서 최선을 다하는 아티스트였다. 이런 환희의 태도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를 더욱 존경하게 만들었다. 박서진과 환희의 대결은 단순히 노래 대결을 넘어서 서로 다른 음악적 철학과 스타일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었다. 박서진은 신선하고 진정성 넘치는 무대로 기존의 선입견을 깨뜨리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반면 환희는 경험과 노련미로 무대를 장악하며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을 잃지 않았다.
이 두 아티스트의 대결은 각자의 강점을 바탕으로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고 현역가왕 시즌2의 가장 뜨거운 순간을 만들어냈다. 이들의 대결은 결국 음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을 던져준다. 그것은 바로 진정성과 감동, 그리고 관객과의 소통이다. 박서진은 그 소통의 가치를, 환희는 그 전통과 기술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다. 이 두 아티스트의 대결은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들의 음악적 여정이 어떻게 펼쳐질지 더욱 기대감을 자아낸다. 박서진과 환희의 무대 이후 팬들은 두 아티스트가 선보인 각기 다른 매력에 열광하며 다양한 의견을 쏟아냈다. 특히 박서진의 진정성 넘치는 무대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졌다. SNS와 팬 커뮤니티에는 박서진의 노래는 마음 깊은 곳까지 울림을 준다라며 그의 감성적인 무대를 칭찬하는 글들이 넘쳐났다. 한 팬은 박서진은 화려한 기술이 아닌 진심으로 무대를 채웠다. 그의 진솔한 목소리는 오랫동안 기억에 남을 것이라며 감동을 표현했다. 환희에 대한 반응 역시 뜨거웠다. 그의 안정적이고 완벽한 가창력에 대해 역시 트로트의 아이콘답다. 환희는 언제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다라는 의견이 다수였다. 일부 팬들은 환희가 다음 라운드에서 새로운 스타일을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를 드러내며 그의 변화 가능성에 큰 관심을 보였다. 언론은 두 아티스트의 대결을 트로트 경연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고 평가하며 그들의 무대를 조명했다. 한 음악 전문 매체는 박서진은 진정성 있는 무대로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했다. 그의 절제된 연출과 진심 어린 퍼포먼스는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라며 그를 높이 평가했다. 또 다른 언론은 환희는 여전히 트로트의 정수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존재다. 비록 이번 라운드에서 아쉬움을 남겼지만 그의 명성은 흔들리지 않는다라며 환희의 존재감을 강조했다. 심사위원들은 박서진의 무대에 대해 화려한 기술보다 진정성과 감성이 주는 힘을 잘 보여준 무대였다. 박서진은 새로운 세대의 트로트를 이끌어갈 재능을 입증했다라고 평가하며 그의 발전 가능성을 높이 샀다. 환희에 대해서는 환희는 여전히 탁월한 가창력으로 무대를 압도했다. 하지만 그의 오랜 경력이 새로운 도전으로 이어질 필요가 있다라며 그의 다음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언급했다. 박서진의 무대를 보고 눈물이 났다. 그가 가진 진정성은 다른 어떤 화려함보다도 감동적이었다. 환희는 무대를 장악하는 힘이 여전히 대단하다. 다만 다음에는 조금 더 새로운 모습을 보고 싶다.
현역가왕의 이번 대결은 정말 역대급이었다. 두 사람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번 현역가왕 대결은 단순한 프로그램을 넘어 대중문화에서 트로트의 다양한 매력을 보여준 중요한 사례로 평가받았다. 박서진의 무대는 젊은 세대와도 소통할 수 있는 트로트의 가능성을 제시했으며 환희는 전통과 기술의 중요성을 상기시켰다. 이러한 반응은 프로그램의 인기를 더욱 높이며 트로트가 가진 깊은 감성과 진정성을 다시금 조명하는 계기가 되었다. 결론적으로 박서진과 환희의 대결은 팬들과 언론 모두에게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트로트의 다양성과 매력을 새롭게 정의한 순간으로 남았다.